여러분 안녕! 달콤한 미니어처 달보드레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One Piece에서 나오는 악마 열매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일 먼저 주인공 루피가 먹은 몸이 쭉쭉 늘어난다는 고무고무 열매와 로이가 먹은 악마의 열매 오페오페 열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우리 빨리 시작해봐요. 달콤하게 시작! 오늘의 준비물은 이렇게 클레이 4가지입니다. 간단하죠? <laughs> 빨간색 점토를 이용해서 오페오페 열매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하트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트 하트 뿅뿅 하트 모양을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점토를 조금 뜯어서 늘려주시고요. 동그랗게 말아줄 거예요. 양쪽을. 한쪽 먼저 말아주시고 동글동글. 그 다음 또 다른 뒤집어서 다른 한쪽도 동글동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거든요. 소용돌이 모양, 뭐 달팽이집 모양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둥글둥글 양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이걸 붙여보도록 할게요. 하트에다가 하나하나 목공용 풀을 준비해서요. 하나씩 붙여볼게요. 열매는 이렇게 다 붙여서 완성이 되었고요. 열매 줄기를 초록색 점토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점토를 조금 떼서 이것도 길게 길게 쭉쭉 늘려주시고요. 줄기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런 모양으로 만들었고요. 이제 하트 모양에다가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줄기를 넣기 위해서. 송곳을 이용해서 뚫어줄게요. 자, 구멍을 뚫었고요. 줄기를 목공용 풀에 묻혀서 쑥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페오페 열매 완성! 뿅뿅뿅! 보라색 점토로 루피의 고무고무 열매를 만들어주겠습니다. 제일 먼저 동그랗게 만들어주겠습니다.
고무고무 열매도 아까 오페오페 열매처럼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아까처럼 달팽이 집 모양, 소용돌이 모양 만들어주겠습니다. 줄기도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고무고무 열매도 줄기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고무고무 열매도 완성! 맛있겠다. 내가 먹어야지. 야, 내가 먹을 거야. 씨. 야, 내가 먹을 거니까 아씨, 넘어졌어. 씨. 야, 씨. 야, 너 안 비킬래? 비켜, 씨, 비켜, 씨. 야, 야. 내가 먹을 건데 왜 자꾸만 건드리고 있어? 다 비켜. 야, 너네 다 안 비킬래? 내 거거든? 야, 씨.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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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고무, 고무고무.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 또 재밌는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